있구먼.
나와봐. 불빛 나와봐. 치워봐. 불빛 치워봐. 야, 이거 뭐 보이지도 않는 거 이거.
아니 밑에 보이잖아.
봐봐.
밑에 보러 간 거지. 밑에 빨리.
빨리 가. 지각했으니까.
나 근데 옆으로 가는 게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옆으로 도는.
이 박사와 가재발이 왔습니다. Are you ready for the 뽕짝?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것도 키가 필요해.
우리 키?
이것도 키가 필요해.
아 뭐야, 악마 염소네. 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오, 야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지나간다 지나간다. 아 부수네 문을.
오, 나
빨리 자이지고.
하나 플러스니까 빨리 가.
자이지고.
야, 한 개 없는 사람.
아이, 뭐 늦었잖아. 씨발, 물 쏟아서 빨리 가.
야, 한 거 없는 사람은.
아 나 지금 메딕이잖아. 빨리 가.
야, 방금 여기서
아, 빨리 가 좀.
아 나 중간에 있어요.
아,
아니, 야, 단서 찾는데 지분율 내가 제일 높다.
앞뒤로 치료할 거 아니야. 빨리 가요.
아니,
어,
빨리 가.
지각했으니까 먼저 가자, 인간적으로.
아니, 지분율 없는 사람이 가라고.
가라고 빨리.
아, 제우스 빨리 가.
아, 빨리 가라고. 아씨 나 앞에 갈게.
난 아닌 듯?
제이질이다.
됐다, 됐다.
오 뭐야, 시칼. 시칼! 아 씨발 나 이거 키 찾았으니까 이제 시칼 바꿔. 앞에 가.
<laughs> 왜 내가 해 그걸.
앞으로 가 빨리.
아이고. 아, 늦었잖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어디로 갈까? 저 빨간 점 뭐야 저기? 뭐 있잖아 여기.
아 그러니까 앞으로 가서 확인해.
어디?
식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아니,
하라고 그러니까 좀.
아 빨리 좀 가봐.
아니, 목숨이가 씨발 어떻게 된 거야?
나 여기 갈래. 여기 갈래.
아, 나도 일로 갈라 그래.
야, 다음 사람이 저기 가는 거야 이제.
아 다음 사람이 <laughs> 빨리 가요.
야, 다음 사람 저기 가는 거야.
빨리 가.
문 안 열리네?
아니 저 가야 돼.
아, 문 안, 아, 씨발.
빨리.
거기 가야 돼. 안 열리잖아.
빨리 가요.
그리고 역할 분담 하면 안 돼, 역할 분담.
역할 빨리. 시카님이 이런 거 탐구심 좋잖아.
있잖아. 사주경계, 사주경계.
똥 할 때 항상 끝까지 하라면 빨리 가요.
그래서 나 한 건 했다, 이제.
아 뭐 안 가요. 빨리 앞으로 가요.
다음.
저 복도 끝까지 가야지.
다음.
빨리 가.
A few minutes later.
여기 3층도 있어요.
야, 이거 제우스 아래 들어가는데? 왜 도망가?
올라가. 오 있다 씨발.
뭐, 씨발.
아 씨발 밑에 뭐 쫓아온다.
왜?
잠깐만 형들.
<laughs>
뭐 방금 왔어. 방금 복도 봤어.
어?
어디 키 큰 여자가 있었어. 아 씨발 시카고. 빨리 시카고.
아니, 거기 왜 가?
아 뭐 있었어 방금.
야, 아는 사람이 가야지, 거기는.
아 씨발 어떻게 가. 뭔가 뭐 대가리 못 가 빨리.
아는 사람이 가야지.
아 못 가 빨리.
야, 제우스는, 제우스 한 번 놀랐으니까 이제 안 놀랄 거 아니야.
절로 하면 되잖아.
근데 우린 또 놀라잖아.
그러니까.
나 마우스 겁나 빠르게 해가지고 <laughs> 제대로 못 봤어. 빨리 가요.
응?
아니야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빨리 가봐. 이 문 뒤에 있을 수도 있다니까?
아, 열어봐, 그러면.
아 씨발.
야, 이 안에선 안 주워줘.
아 일단 바깥으로 보낸 다음에.
밖에서 보내야 돼.
맞네.
어딨어? 어딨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무서워. 됐어. 빨리 잡아, 잡아, 이제.
됐다. 잡았어 잡았어.
어디지?
빠이야.
아이야.
빨리 시간이 다시 기름통.
어, 뭐야?
뭐야?
아,
개소리야.
여기다 던져.
떨고 떨고 떨고. 그렇지.
좀 가까이?
아씨.
너 왜 가요 그거를? 어, 뭐야? 나 다친다. 나 다친다.
어.
뭐야? 너 뭐야?
아, 뒤에 묶였어, 묶여. 내 구해줄게.
어, 깜짝이야, 씨발.
됐어, 됐어. 어떻게 살리지? 아, 예.
구급약 필요해, 구급약.
오, 온다, 씨발! 로파네 혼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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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씨발, 좆됐다! 아, 씨발! 불 꺼지는데? 아, 씨발! 아, 씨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 빨리 와.
어딨어, 씨발! 내 뒤에 있지, 내 뒤에 있지, 이거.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아, 씨발, 어딨어, 안 보여. 아, 빨리 오래! 빨리 오래, 안 보여, 안 보여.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제발! 내 뒤에 안 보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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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빨리 와, 빨리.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려?
어딨어?
잠깐만. 야, 어떻게 살려 이거?
붙여, 붙여! 아니, 살리기 국이 문제 아니야, 빨리 비슷해, 비춰!
잠깐만. 야, 어떻게 살려 이거?
비슷해, 비춰, 비슷해!
야, 사줄게.
불 쬐면 슬로우 돼. 불 쬐면 슬로우 돼.
어, 됐다, 됐다.
오, 간다, 간다. 잠깐만.
아, 그래, 구급약 있어야 되네.
에, 찾아갈게, 찾아갈게, 찾아갈게.
잠깐만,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살렸어.
야, 들어간다, 지금. 아니다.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왔다고?
안 들어갔어. 돌아가는데, 돌아갔어. 어, 다시 온다.
아, 씨발, 나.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야, 뒤에 있어. 야, 빨리 살려, 빨리 불빛 쬐봐. 안 되나?
씨발, 여기
아니, 나 살려줘!
아, 갔는데, 그냥? 야, 기어서 키트 찾아봐.
키트?
어.
히터 어딨더라?
이거 자기 짜도 되나?
그 막 하얗게 빛나던데.
어, 그러니까, 찾았어.
찾았어?
어.
알았어, 나는 기름통 찾을게. 야,
내려와봐.
어, 여기 내 앞에 기름통 있다! 내 위치, 내 위치.
어?
시칼 가서 혼자 살려. 나 기름통에 불 붙일게.
아, 아니, 그러지 마.
나 여기 나 살리면은 기름통 너 얻을 수 있으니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빛이 보인다, 빛이. 일로, 일로.
뭐야.
뭐야?
야, 거기, 저기 있어, 거기.
어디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디.
아, 괜찮아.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어디?
됐다. 여기 기름통. 내가 들고 갈게요.
내가 들었어.
아, 네, 시간있어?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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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문.
아, 저 소리였어? 저 소리였어?
아, 이 소리, 이 소리.
일로 와, 여기로 안 가, 여기로 와, 일로 와.
여기 두 마리, 오, 너, 시간이 달려! 야, 잡혔어!
아, 살려주면 뭐하냐고.
살려면 뭐하냐. 아.
나 염소 데리고 나감. 어, 뭐야?
주황.
야.
어디?
어디.
사주경계 제대로 해.
야, 여긴데, 이쪽인데, 이쪽 어딘가에서 오는데?
그러니까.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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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아, 이 소리야, 이 소리야?
아, 깜짝아.
아이씨.
아, 소리가 나 이 소리.
휘발유, 휘발유, 휘발유.
박.
지하에 하나 있더라고.
오케이.
아, 깜짝이야! 오, 씨발!
어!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씨발.
일단 기름, 일단 기름, 일단 기름.
여기 내가 봤는데 어디 갔어?
아, 없잖아!
여기. 여기 찾았어. 나가.
아, 씨.
에이, 일단 go, 일단 go, 일단 go. 됐다, 됐다.
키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나,
그거 휘발유차 보일 때도 있어, 그거. 몰라, 아직. 아씨, 뭐야.
여기 기름통 있고.
어! 미안, 판다! 일찍 내려와, 안전빵을 하자.
야, 이거 죽으면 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
내려와, 내려와.
나 있는데 키트 있어. 나 있는데 키트 있어.
아, 거기 귀신 있어 없어? 귀신 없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 기어댕기는 귀신 하나 있는데 내 근처에 여기. 야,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 바로 앞에 문 여기.
아씨, 이거 아, 좆됐다 이거.
야, 물 빨리 빨리 치워.
뭐, 어, 씨발 다.
야!
치워 치워.
기다려, 기다려, 이게.
야, 이거 문 열어줘. 잠깐만.
아니, 기다려, 그게 아니라 일단 퇴출돼. 아니, 근데 게이지가 없어. 기다려봐. 채우고 올게, 채우고 올게, 채우고 올게. 아니, 절반 필요해. 기다려. 차. 아!